우리 기독교 신앙은 철저한 말씀의 신앙이기 때문에 우리 성경 말씀을 믿고 구원받아 살아가는 우리들은 자신의 말에 대해서 신중해야 됩니다. 쉽게 한다고 말을 막 하는 거 아니지요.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이 페이지. 여러분이 사회생활 하느라고 시간이 없어서 성경 읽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내가 페이지를 읽어드립니다. 야고보서가 저 신약 뒤에 붙어 있는데 성경을 잘 모르면 창세기부터 더듬어 나오니까 야고보까지 오려면 뭐 설교 마칠 때나 들어오지요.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온전한 사람이란 말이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성숙된 사람, 균형 잡힌 사람, 온전한 사람을 영어 단어로는 mature, mature man이라고 쓰는데, 김치가 푹 익어서 제맛을 내듯이 사람이 인격이 영성이 푹 익어서 향기 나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지요. 그 뭘로 판단하느냐? 그 사람의 말을 가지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말에 책임을 질 수 있게 되고, 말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말에 상처받아가지고 병 걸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말 한마디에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인생을 개척하는 데 성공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야고보서 삼 장 구 절 말씀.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말로서 혀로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 받은 사람을 저주하니.
어떻게 한 입에 한 혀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사람을 저주하느냐? 어떻게 그렇게 모순된 일을 할 수 있느냐? 십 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우리 말의 일관성, 말의 일관성, 사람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위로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뭐 약점이 있어도 다 인간이 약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내 형제를 이해합니다. 힘냅시다. 다음번에 잘합시다. 이렇게 격려해 주는 게 이게 참 성숙된, 숙성된 사람의 말이지요. 우리가 이 말로서 사람을 상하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용기를 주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십 절 우리 다시 읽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특별히 부부 생활에 절대 부부간의 말 때문에 상처받아서 병든 분들이 많습니다. 절대 우리 자매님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남편한테 절대 말하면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같이 무능한 남편 만나가지고 내 인생 오그라졌다 이러면요, 남자는 완전히 쥐약 먹는 거지요. 안 그래도 무능해 죽겠는데 마누라까지 무능하다 그러면 막 앞이 캄캄하고 아파트에 떨어져 죽어버리고 싶지요. 응? 그 무능한 남자 만난 것도 팔자다 생각하고, 응? 당신은 뭐 다른 건 시원찮아도 참 인격이 훌륭해요. 뭐 참 같이 살아보면 향기가 나요. 이러면 사람이 좋아지는 거예요. 응? 연습 한번 해볼까요? 연습 해볼까입니까? 남자가 절대 아내에게 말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절대 이거 말하면 비상 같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뭘 잘못하면 당신 친정에서 배웠나? 이거 안 되지요. 그러면 막 갑자기 뭐 양순하던 마누라가 막 독사가 돼가지고 눈동자 색깔이 확 바뀌어가지고 욕을 하면 내 욕을 하지 친정은 왜 욕해요? 하고 막 아이고 막 살무사처럼 달고듭니다. 그리고 어, 이거 왜 이래? 제정신 아니네. 제정신이 아니라 말을 잘못한 거지요. 응? 마누라 자신을 건드려야지 친정에서 배웠냐 이렇게 해서 하면은 부인들이 친정 욕먹는 건 질색이거든요. 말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사람들한테 칭찬을 자주 합니다. 칭찬을. 응? 뭐 칭찬할 걸 자꾸 찾아내 가지고 자꾸 칭찬하는 게 좋지. 막 그 흉을 봐가지고 껌쓱듯이 씹고 막, 응? 옛날에 뭐 어쨌대 어쨌대 하고 하면은 서로 상처받고 인생 사는 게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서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 말씀. 성경의 네 번째 책이 민수기, 세 번째 책이 민수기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네 번째 책인 민수기 일 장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장 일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시내 광야, 시나이 반도를 말합니다. 그 반도 전체가 직선거리가 한 사백 킬로미터 되는데 거의 사막이지요. 시나이 사막, 그 호렙산 기슭의 시나이 사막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지시로 회막을 지었습니다. 광야 회막, 사막에 지은 회막입니다. 회막을 지금 우리 교회라 생각하면 뭐 되지요. 예. 근데 광야 사십 년 동안의 핵심이 뭐냐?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성경이 다 중요하지만은 그 중에서 중요한 맥을 짚어가면서 마음의 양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말씀이죠. 말씀을 따라 진을 치며 갈 길을 가다가 저녁 나절에 멈추는 겁니다. 진을 치며 그 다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날이 새면은 양, 수양 뿔로 된 나팔이 있습니다. 그걸 뚜 하고 불면은 출발을 하는데 맨 먼저 성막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러면 열두 지파가 각자 차례대로 움직이지요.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짧은 한 단어 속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랐다는 말이 세 번 되풀이 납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의 기준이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진치고 진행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직임을 지켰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십이 장, 민수기 십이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속에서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주제가 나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십육 절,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광야에 진을 치니라. 여러분 연필이 있으면 바란광야 고개 줄을 칩시다. 바란광야. 요 말이 참 중요합니다. 바란광야. 자, 바란광야 어디냐 하면은 홍해바다 건너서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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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걸어서 여기까지 하루만 더 걸으면 가나안 땅입니다. 하루 남겨놓은 그 자리 바란광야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일, 십삼 장 일 절 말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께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바란광야의 대중이 머물고 열두 지파에서 각 지파에서 제일 날쌘 사람 한 명씩 뽑았습니다. 그럼 열두 명이지요. 그 열두 명 중에서 육 절 말씀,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누가 뽑혔습니까? 갈렙. 갈렙은 유다 지파. 그리고 팔 절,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누굽니까? 호세아. 호세아, 여호수아, 예수 같은 말입니다.
히브리어는 자음만 있고 모음이 없기 때문에 같은 글을 써놓고 읽는 사람 따라서 호세아, 여호수아, 예수 그렇게 각자 읽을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요셉 지파 중에 므낫세 동생이 에브라임 지파니까 에브라임 지파란 말은 요셉 지파란 말이지요. 에브라임 지파에서 눈의 아들 호세아 열두 명이 며칠간 돌고 왔느냐? 자, 그 가나안 땅에 척후병으로 가서 사십 일 돌고 왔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며칠간 다녀왔다고요? 사십 일 돌고 와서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삼십 절 말씀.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사십 일간 돌고 와서 유다지파 대표 갈렙은 진격합시다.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삼십일 절 같이 갔던 사람 열 명, 갈렙과 여호수아 한편이고 다른 열 명은 뭐라고 말하느냐? 삼십일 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열 명이죠. 열 명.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전쟁해보지도 않고 져버린 겁니다. 정신 상태가 먼저 기가 죽어버린 겁니다. 왜 그러냐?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아, 그 사람 못, 못 살 땅이고 사람 잡아먹는 땅이라고 악평을 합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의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갈렙과 여호수아는 들어가서 승리하자. 승리는 우리 편이다. 아주 적극적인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졌는데 다른 열 명은 같이 사십 일 돌고 와서 그가 뭐 떼죽음 당할 땅이고 거인들이 살고 그 사람들은 키도 크고 무기도 좋고 우린 메뚜기 떼다. 메뚜기 떼. 내가 이 단어에서 내가 만든 말이 있습니다. 메뚜기 콤플렉스. 메뚜기 콤플렉스. 상대방은 커 보이고 자기는 아주 약해 보이는 거지요. 상대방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떼다. 상대가 안 된다. 이렇게 나가는 거지요. 그러면 백성들이 어느 쪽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들어가서 승리합시다 하는 갈렙과 여호수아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들어가면 떼죽음 당하고 메뚜기 떼다는 말을 들어야겠습니까? 그 나라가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미래가 바뀌는 겁니다. 사 장, 십사 장 일 절. 온 회중이 소리를 부르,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더라. 뭐 철야기도 한 게 아니고, 아이고 우리 다 죽었네, 우리 다 죽었네, 그 말 듣고 막 기가 죽어가지고 우리가 몰살당하네, 밤새 울고 불고 한 게입니다. 이제 나라가 안 되는 거지요. 여러분, 국민 정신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대단히 위기입니다. 한국만 위기가 아니고 세계적인 위기입니다. 경제 위기지요. 환율로 이자고 뭐 응? 원자재고 뭐 아주 세계적으로 위기인데, 이때 자꾸 안 되는 소리만 하고 그런 나라가 거들나가서 공산화되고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요, 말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 삼 절 말씀, 십사 장 삼 절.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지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차라리 종살이지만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 큰일 난 거지요. 어떻게 거기까지 왔는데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일제시대가 오히려 좋았어. 자유, 자유당 때가 좋았어. 뭐 자꾸 옛날 걸 자꾸 그러지 않습니까? 미래를 향해서 비전을 품고 전진해야 되는데 과거를 자꾸 그렇게 에? 매여가지고 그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요. 바로 그 말이지요. 그런데 칠 절, 육 절 말씀, 육 절, 칠 절이 핵심입니다. 그 땅을 정탐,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누굽니까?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너무 통분해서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참 이상하지요?
같이 열두 명이 같이 사십 일 돌고 왔는데 열 명은 죽을 땅이라 그러고, 응? 오히려 애굽으로 되돌아가자 그러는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아름다운 땅이다. 어디서 갈라집니까? 팔 절 첫 마디가 뭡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여기 요점입니다. 요점. 요 말입니다. 요 말. 하나님을 통해서 보면 우리 땅은 축복된 땅이고 기회의 땅이고 미래의 번영의 땅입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없이 이거 이 나라 저 나라 조건 보고 뭐 신문에 만날 보고 소문 듣고 나면은 망하는 길이야. 여호와를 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핵심은 그겁니다. 같은 처지 같은 시대를 살아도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좌절이고 우울하고 실패하고 서로 헐뜯고 하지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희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위대한 미래를 꿈꾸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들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 과연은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이 땅을 축복의 땅으로 주시고 약속의 땅으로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래서 우리 두레마을에 꿀을 많이 먹이지요. 응? 꿀나게 하려고, 젖나게 하려고 우리 산양을 많이 먹이다가 아이고, 그 먹이는 분들이 골병 들었어요. 어떻게 파리떼가 끓고 하는지 안 되겠더라고요. 그건 뭐 취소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성경 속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약속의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땅입니다. 아멘으로 믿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나타나셔서 이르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해도 너무하다.
홍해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만나를 먹이시고 메추라기 고기 주시고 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데 너무너무 배반하고 불신하니까 말씀하시지요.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이십팔 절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십사 장 이십팔 절 마음 새기면 됩니다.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하십니까? 백성들의 말이 아이고 우리는 떼죽음 당하네, 떼죽음 당하네, 망했네, 망했네. 하늘에 올라가면 하늘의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래, 너희 소원은 떼죽음 당하는 거냐? 망하는 기냐? 그래, 망하게 해줄게. 너희 말이 승리한다, 승리한다. 저 약속의 땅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그 말이 하나님 귀에 들어가면 그래, 너희 소원은 승리하는 거냐? 좋다. 내 승리하게 해줄게. 아, 위대한 말씀입니다. 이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을 위해서 쓰여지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 우리 한번 가슴을 펴고 크게 읽읍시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하시죠? 우리 신강두레교회 성도들의 말이, 여러분 아침 식사하고 가정예배 드릴 때 말이 하늘 아버지께 올라갑니다. 아, 우리 집구석은 망했네, 망했네. 경기는 나쁘고 뭐 어떻고 저떻고. 그럼 하나님께서 그래? 그 망하는 게 소원이냐? 갑자기 망하는 것도 아니에요. 누에 뽕 먹듯이 야금야금 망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렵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일어섭시다. 그 말씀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자식들이 좋습니다. 우리가 뭐 두 끼, 세 끼 못 먹고 두 끼 먹어도, 밥 못 먹고 죽 먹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 한번 일어섭시다. 그러면 그 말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너희가 꿈꾸는 거, 기도하는 거, 말하는 거, 바라는 거, 그것이 우리들의 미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열악한 역사를 지내왔습니까?
한국의 역사와 이스라엘 역사는 아주 닮았습니다. 밟히고 차이고 참 고난의 역사를 지나왔습니다. 공통점이 있지요. 그래서 지금 한국을 동방의 예루살렘 그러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찾았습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행치하시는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같이 이르도다. 행동하시는 여호와, 액션하시는 여호와, 역사를 만드시고 절망을 희망으로 만드시고 좌절을 용기로 일어나게 하시는 여호와 말씀하신다. 삼십삼 절 뭐라 그랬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응답하겠다. 약속이니까 믿읍시다. 예, 그럴 것이다가 아닙니다. 부르짖어라, 믿는다. 약속이요, 약속. 부르짖어라. 결재가 난 겁니다. 약속하겠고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너가 지금 꿈꾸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하는 위대한 미래, 그레이트 퓨처, 위대한 미래, 크고 놀라운 장래를 보여줄 것이다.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